네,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며칠 전부터 가보고 싶었던 충무사, 묘당도 충무사에 도착했습니다. 비오는 아침이라 아무도 없지만 그래도 이거 한적한 곳에 와서 머리를 식히고 마음의 쉼을 얻는곳, 그곳이 바로 이 충무사입니다. 함께 충무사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무사에는 문이 몇 개 있던 것 같은데 한번 세어볼까요? 계단은 6개. 자, 두 번째 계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그리고 태극 문양이 있는 마당을 지나서 또 하나의 문이 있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누군지는 뭔지는 알 수 없는 묘비가 오른쪽에는 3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곳은 충무사의 정원으로 내려갈 수 있는, 또 아마 이 길이 바닷가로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입구. 자, <laughs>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계단. 이 가운데에 왔더니 곳곳에 좌우 동서남북으로 여기에는 이렇게 기와로 지어진 아름다운 집들이 있습니다. 자, 이곳은 가장 안쪽에 사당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laughs> 세겠습니다. 이게 왜 이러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홀수로 되어 있네.
자, 이곳은 마지막 이충무공을 모셨던 사당. 여기 옆에는 정원이 어떻게 가꾸어져 있는지, 와우, 너무 예쁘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이 사당 주변에 기와로 돌담이 쌓여져 있네요. 오늘은 안에 볼 수 없도록 열쇠가 채워져 있습니다. 날이 맑고 깨끗한 날은 열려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자, 완도 묘당도 충무도 유적. 자, 그리고 해조류 박람회 장이라고 2021년 4월 23일부터 5월 16일까지 해조류 박람회가 완도에서 개최가 되네요. 자, 소화전 옆에 관왕묘비라고 안내가 되어 있네요. 시골의 작은 골목처럼 되어 있는 곳을 걸어서 가보니 이곳에 오, 예쁘네요. 관왕묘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완도 고금도 관왕묘비는 관왕 묘창건 이후 내용을 기록한 비로 조선 숙종 39년에 세워진 것입니다. 자, 명나라 장수 진린이 이곳에서 충무공 이순신의 전사를 실패하였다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결론은 이 묘비 때문에 이곳이 빛나는 거네요. 왜냐하면 이 안쪽에 묘비가 지금은 자세히 볼 수는 없는데요. 이렇게 큰 묘비가 이곳에 있습니다. 너무 지나치게 나무로 안을 볼 수 없게 만들어 놨어요. 충무공 이순신의 전사를 실포하였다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왕묘비가 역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네요. 자, 앞으로 저는 보이지 않을 것 같네요. 근데 너무 이곳의 전경들이 예뻐서 저는 가끔씩 아침에 일어나면 이곳이 생각납니다.